잘 가고 있지? 지금 거의 다 왔어. 너 진짜 잘하고 와라. 진짜 진짜. 너가 나 낳았니? <laughs> 왜 이래 엄마같이. 야, 그런 남자 찾기가 어디 쉬운 줄 알아? 그 나이에 자기 사무실 차려서 일하는데 게다가 강남에서 세무사면 돈 진짜 많이 번대. 유부녀 아니었음 내가 나갔어 이년아. 나도 벌 만큼 벌거든. 그러니까 너보다 더 버는 남자 기가 막히게 물어다 줬잖아. 만나서 비혼주의니 뭐니 하지 말고 그냥 오늘 하루만 좋은 시간 보낸다고 하고 와. 너 이 남자 놓치면 진짜 후회한다. 알았다. 다 왔어. 이따 연락해. 연락하지 마. 둘이 놀라니깐. 대박. 무슨 일이니? <laughs> 무슨 일인데? 빨리 말해봐. 세무사 맞아? 왜 이렇게 잘생겼어? <laughs> 원래 돈도 잘 버는 사람이 자기 관리도 잘하는 거래. 가기 전에는 그렇게 싫은 티 내더니 요년 봐라. 아니, 대화도 나눠보니까 말도 꽤 잘 통하고 사람이 보기보다도 더 괜찮은 것 같더라고. <laughs> 뭐뭐 했어? 밥 먹고 커피 먹고? 아니, 밥 먹고 바로 술. 근처에 진짜 분위기 좋은 데가 있더라고. 지금 같이 있어? 뭐래. 엄마한테 전화 왔다고 나 데려다주고 갔어. <laughs> 아쉽네. 다음엔 꼭 다음날 연락 주길 바래. 미쳤나봐, 진짜. <laughs> 혜정씨, 잘 들어갔어요? 네, 데려다 주신 덕분에 빨리 도착했네요. 갑자기 집안에 일이 생겨서 미안해요. 아니에요. 부모님 연락인데 당연히 가보셔야죠. 일은 잘 해결됐어요? 네. 오늘은 제가 너무 아쉬워서 혹시 다음 주에 시간 괜찮으시면 한 번 더 만나실래요? 네네. 혹시 화요일, 목요일 언제가 편하세요? 목요일이 좋겠네요. 네, 그럼 그때 더 재밌게 놀아요, 우리. 네. 자기야, 많이 놀랬지? 엄마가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뭐 하는 걸 어려워하셔서 은행 일이라 급하다고 생각하셔서 들어오셨나 봐. 아니야. 갑자기 문 열고 들어오셔서 놀란 것뿐이지. 괜찮아. 그런데 부모님이랑 비밀번호를 다 공유하고 그래? 원래 그런가?
그런 집들 많지 않나? 어차피 바로 옆집이라 언제든지 들어오시라고 다 알려드리긴 했어. 다음에는 우리 둘이 있을 땐 노크하거나 벨 눌러달라고 말씀드릴게. 아무래도 그게 좋겠다. 우리가 저녁 먹은 거 치우고 있었기에 망정이지. 혹시 모르니까 노크만이라도 부탁드려줘. 어, 엄마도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 어머니도 놀라셨을 텐데 잘 달래드려. 어, 집에 도착하면 연락 줘. 알았어. 혜정씨, 나 수찬이 엄마예요. 어머, 안녕하세요. 수찬이한테 연락처 알려달라고 해서 받았어요. 어제는 놀랐을 텐데 미안해요. 아니에요. 어머니도 급한 일이 있으셨다고 오빠한테 들었어요. 일이 잘 해결되셔서 다행이에요. 그렇게 생각해준다면 고맙고. 그런데 우리 수찬이랑 만난 지는 이제 200일도 안 되지 않았어요? 아, 네네. 아마 그쯤 될 거예요. 그런데 벌써 서로 집에 놀러 다니고 그러면 부모님께서는 뭐라고 안 해요? 아, 저희 부모님은 제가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laughs> 그랬구나. 나야 수찬이가 워낙 믿음직스러우니 내비둔다만 날 가진 부모 마음은 안 그럴 것 같아서 걱정돼서 물어본 거예요. 네. 어쨌든 다음에는 놀러 오면 우리 집도 들르고 해요. 밥도 같이 먹고 가면 좋잖아. 네, 감사합니다. 남친이랑 놀 때 써라. 헐, 뭐야. 고맙당. 나 다음 달에 한국에 잠깐 들어갈 것 같아. 언제부터 언제까지? 비행기 티켓 예약하면 알려줄게. 오키오키. 형부는? 형부는 좀 더 늦게 한국 들어갈 것 같고 나 먼저 들어가 있으려고. <laughs> 너가 남친이 생겼다니 내가 안 가볼 수가 없구나. <laughs> 참나. 한번 만나볼래? 뭘 물어보니? 당연히 만나야지. 어디서 뭐 하는 집안에서 난 놈인가 잘 따져봐야 할 거다냐.
집안 얘기 들먹이면 우리는 내세울 게 없잖아. 그 집 식구들은 고아라고 이미 생각할걸? 그렇게 생각하는 집안이면 네가 뻥 차버려. 부모님이 좀 일찍 돌아가실 수도 있지. 그리고 너가 돈을 얼마나 잘 버는데 그런 게 뭐가 중요해. 하여튼 그딴 소리 하면 그냥 바로 뒤도 돌아보지 말고 차버려. 알았지? <laughs> 알았어. 일단 9월쯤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면 되지? 어, 아마 9월 중순쯤 가서 한 달 정도 있을지도 몰라. 알았어. <laughs> 정해지면 연락 줘. 어야. 자기야, 오늘 언니 만나서 어땠어? 너무 좋았어. 정말 좋은 분 같더라고. 자기 언니니까 당연한 말이겠지만 자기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 둘이서만 여기까지 오기 힘들었을 텐데. 아니야. 다 언니가 챙겨줘서 그렇지. 나도 더 열심히 해서 언니처럼 나중에 미국 변리사 쪽으로 알아볼까 싶은 생각도 들고. 미국으로 간다고? 나는? 아직 정한 건 아니고 그냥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야. 아니, 그래도 그런 계획이 있으면 나도 생각해줘야지. 나는 너랑 정말 진지하게 만나는 건데. 아니야, 그런 계획 없어. 그냥 가볍게 생각만 해본 거였어. 미안해. 어, 그런 거라면 됐어. 미국 생각은 하지 말고 우리끼리 앞으로 잘 살 생각만 하자. <laughs> 뭐야, 그게. 아가, 오늘 수찬이네 들렀다 갔니? 아, 네네. 잠깐 전해줄 거 있어서 퇴근하는 길에 들렀어요. 그랬구나. 온 김에 우리 집에도 들러서 저녁 먹고 가지 그랬어. 그러고 싶었는데 다시 사무실로 들어와야 해서 정말 물건만 전해주고 바로 다시 왔어요. 정말 잠깐 들렀다 갔나 보네. 그래, 일 열심히 하고 일할 때 하더라도 몸 잘 챙기면서 해. 네, 어머니. 그리고 잠깐 들르더라도 인사는 꼭 하고 가거라. 어른들한테 인사하는 것도 꼬박꼬박 해야 하는 거야. 더군다나 오고 가는 거 다 보이는데 인사를 안 하고 가면 도리가 아니지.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다음부턴 꼭 인사드리러 갈게요. 뭐냐?
박혜정! 인스타 뭐야 뭐야? 뭐긴 뭐야. 프로포즈지. 이쁘게 만난다 싶었는데 세상에, 저기 엄청 비싼 호텔 아니야? 저 장미꽃이며 풍선이며 오빠가 다 꾸몄대? 어, 친구들 불러서 같이 했대. 귀엽지? 좋겠다. 나는 꽃다발 하나가 전부였는데. 야, 너 그때 엄청 좋아했으면서 무슨. 그리고 너네 남편 너 끔찍이 아끼는데 뭐가 부러워 부럽긴. 그래도 나도 뭔가 그런 럭셔리한 프로포즈 받아보고 싶다. 헤이. 그리고 마냥 좋기만 한 건 아니야. 아마 오빠가 어머니한테 한 소리 듣긴 들을걸? 어머니 돈 많이 쓰는 거 싫어하시거든. 어머니가 인스타를 안 하셔서 다행이지. 나도 살짝 눈치 보여. <laughs> 너 너무 그렇게 어머니 말 듣지 마. 연애할 때는 고분고분 넘어가도 큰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지만 결혼하면 다르다? 그리고 너네 예비 시어머니 꽤나 간섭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 나는 오히려 엄마 같고 좋던데? 내가 엄마가 없어서 그런가? 오히려 챙겨주는 느낌이라서 좋더라고. 너가 그렇다면 다행이고. 어쨌든 결혼 축하해. 자세한 건 만나서 들어야겠으니까 언능 언능 함 보자. 그래, 알았어. <laughs> 예, 아가. 네, 어머니. 오늘 드레스 보러 가니? 네네. 그때 알아봤던 곳 중에 한 세 군데만 추려서 오늘 다 돌아보기로 했어요. 그래. 그런데 결혼 준비하는데 왜 미리 연락을 안 했니? 저번 주에 찾아뵙고 말씀드린 게 다인데요? 너 월급날이 언제라고 했지? 매월 10일이요. 땡땡은행 땡땡 다시 땡땡땡 다시 땡땡땡 다시 땡땡 한숙희. 앞으로 이 계좌로 다달이 용돈 보내면 된다. 지금부터요? 그래. 네가 딱 봐도 혼수나 폐물은 실하게 할 수 있는 처지가 안 되지 않니? 어차피 결혼하면 매달 줄 거 미리 결혼 전 예행 연습한다 생각하고 줘라. 아, 네, 어머니. 알겠습니다. 그래. 10일이 마침 다음 주구나. 아예 자동이체를 걸어놓든가 하고 오늘 드레스 잘 골라오너라. 네, 어머니.
예, 아가. 네, 어머니. 용돈 제대로 입금한 거 맞니? 왜요? 잘 확인하고 넣어드렸는데. 혹시 핸드폰으로 확인하기 어려우세요? 아니, 지금 딱 100만 원 들어온 것 같은데 이게 맞니? 아, 네네. 100만 원 입금되셨을 거예요. 얘야, 너도 수찬이도 돈을 적게 버는 애들이 아닌데 한 달에 100만 원이 맞다고 생각하니? 다른 집은 500씩도 받고 그런단다. 그래도 내가 네 사정 잘 아니까 다달이 300씩만 붙이거라. 네? 300만 원이요? 저 어머니, 제가 아무리 그래도 한 달에 300만 원을 드릴 수 있을 만큼 많이 벌지는 못해요. 집세랑 각종 유지비, 식비, 보험 등 내다 보면 100만 원이 한계치예요. 어차피 결혼하면 수찬이네 집에 들어와 살 거 아니니? 그러면 너한테 돈 나갈 일이 어디 있다고 300만 원을 못 써? 지금 애미한테 쓰는 돈이 아까운 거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도 많이 드릴 수 있으면 좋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그게 어려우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른이 이만큼 봐줬으면 너도 거기에 따라와 주는 게 있어야지. 어쩜 하나부터 열까지 네 사정에만 맞춰주길 바라는구나. 어른이 얘기할 땐 그냥 네 하고 그 말대로 하면 되는 거야. 알겠니? 네. 어머니, 저 이제 피팅하러 들어가 봐야 해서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래. 자기야, 화 많이 났어? 미안해. 내가 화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어머니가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시잖아. 오빠가 이해를 시켜드려야지 그냥 내내 하고 있으면 어떡해? 엄마가 당장 화가 나셨으니까 일단은 잠재우려고 그런 거지. 엄마 화 풀리면 그때 잘 말씀드려 볼게. 우리가 둘이 합쳐서 몇 억씩 버는 것도 아닌데 다달이 300만 원이면 너무하잖아. 내가 용돈을 드리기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너무 무리한 금액을 요구하시니까 그런 거라고. 그런데 내가 돈만 밝히는 애라면서 굳이 드레스샵까지 따라오셔서 혼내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자기 많이 힘들었지? 미안해. 미안하다는 말을 듣고 싶은 게 아니라 오빠는 어머니가 요구하는 게 무리하다고 생각 안 해? 다 맞다고 생각해? 각자 생각이 다른 거니까 잘 맞춰 나가야지. 화 풀어, 자기야.
너 아직도 입금 안 했니? 네? 내가 저번에 잘 알아듣게 타일렀건만 그렇게 좋게 말했는데도 아직 입금을 안 했어? 어머니, 오빠랑 얘기 안 해보셨어요? 무슨 얘기? 그날 너가 사람들 많은 데서 어찌나 나를 무시하던지 아주 다시 생각만 해도 혈압이 오르는데 어쩜 너는 연락 한 번을 안 하니? 제가 언제요? 그날 내내 저한테 소리치신 건 어머님이셨고 전 찍소리 안 했는데요. 어른이 얘기하는데 그럼 암소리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게 무시하는 거지 뭐니? 내가 언제까지 하나하나 알려줘야 하는 거니? 하여간 이래서 부모 없이 큰 애들은 기본 가정교육조차 안 되어 있으니 원. 내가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거두어 키워보려고 했는데 어쩜 이렇게 고집만 세서는. 어머니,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부모 없이 컸다니요. 저희 부모님 제가 고2 때 돌아가셨어요. 가정교육 운운하실 거 없고 제가 어머니께 못해드린 것도 없는데 어떻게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지금 네가 하나하나 말대꾸하는 게 그게 가정교육 잘 받은 애의 행동이니? 애가 어떻게 컸길래 그저 돈 욕심만 가득해서는. 없이 자란다고 다 너처럼 표독스러워지지 않아. 너가 유달리 그 중에서도 고집이 세고 드센 모양이구나. 어머니, 말씀 가려하세요. 우리 수찬이가 뭐가 아까워서 너 같은 것을 만난다는 건지. <laughs> 어쨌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시키는 대로 하거라. 먼저 간 부모 얼굴에 먹칠하는지 좀 그만하고. 아니요, 됐습니다. 어머니랑 더 이상 할 얘기는 없을 것 같네요. 저게 끝까지? 엄마, 혜정이한테 또 연락했어요? 너 걔랑 결혼 엎어라. 어디 근본도 없는 기집애 데려와서는 어른이 얘기하는데 꼬박꼬박 말대꾸나 하고 기본적인 예의도 모르는 애를 뭐가 좋다고 결혼이야 결혼은. 엄마, 혜정이한테 그러지 말라니까. 용돈은 내가 줘도 되잖아요. 됐어. 걔는 앞만 봐도 우리 집안 돈만 보고 달려드는 애 같은데 그만 헤어져라. 다 큰 처녀가 몸뚱아리 함부로 놀릴 때부터 알아봤어야 하는데. 너도 이거 사 똑똑하게 골란 말이야. 그저 얼굴만 보고 좋다고 달려들지 말고. 무슨 소리야 엄마. 혜정이네 언니랑 형부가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사업한다니까.
근데 뭐 어쨌다고 그러는 거냐? 그게 어쨌다니? 거기서 한 달에 내 연봉만큼 벌고 있다고. 엄마, 실리콘밸리가 어딘지 몰라? 뭐? 아니, 그런 얘기는 미리 말해줬어야지. 너는 왜 중요한 얘기는 항상 빼먹고 나중에 얘기하는 거야? 내가 처음 걔네 언니 만났을 때부터 얘기해줬잖아요. 엄마 때문에 이 결혼 파탄 나면 나 진짜 엄마 다신 안 봐. 너 일단 오늘 걔 만나서 화 좀 풀어줘라. 나도 지금 연락하려니까. 예, 아가요? 누구세요? 누구냐니? 너 혜정이 아니니? 맞는데 누구세요? <laughs> 예, 그러지 말고 오늘 저녁에 시간 되면 우리 집에 놀러 오려무나. 오늘 시골에서 간장게장 좀 받아왔는데 너 그 반찬 좋아하잖니? 우리 만나서 식사하면서 차근히 얘기 좀 해보자꾸나. 제가요? 왜요? 왜냐니? 가족끼리 어쩌다 싸울 수도 있는 거지. 그럼 어떻게 그럴 때마다 무썰듯이 쌩 하겠니? 서로 이렇게 풀어나가고 또 같이 부대끼고 사는 거지. 너 좋아하는 잡채랑 미역국도 같이 해놓을 테니 와서 얼굴 보고 얘기해. 아니요, 괜찮아요. 제가 오빠한테 안 헷갈리게 분명히 말해놨는데 아직 어머니는 헷갈리시나 봐요. 저 수찬이 오빠랑 결혼 안 해요. 아니, 그럼 지금 식장이랑 다 예약해놓은 거는 어쩌고? 취소 비용은 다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앞으로 이렇게 연락하지도 마시고요. 예, 그래도 얼굴 좀 보면서 얘기하자. 아이, 그래, 내가 다 잘못했다. 내가 생각이 짧았어. 됐니? 사과했으니까 너도 이제 마음 풀거라. 어른이 이 정도까지 숙였으면 너도 못 이기는 척 이해하고 다시 와야지. 응? 어른 같은 소리 좋아하시네. 어른같이 굴지도 않고 되도 않는 땡깡 부리다가 노총각 아들 혼삿길 막아서 이제서야 정신 차리셨나 봐요. 저는 앞으로 그쪽 집안 사람들 볼일 없으니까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그 집 모자는 그 이후로도 몇 개월 동안 저한테 끈질기게 연락하며 저를 못살게 굴었습니다. 아무리 잘못했다고 빌고 회유해도 제가 넘어가지 않으니까 나중에는 본색을 드러내고 입에 담지도 못할 욕들을 하더라고요.
회사까지 찾아와서 난동을 피우길래 저는 아는 변호사를 통해 명예훼손, 데이트 폭력 등으로 싹 다 고소해버렸어요. 언니는 그딴 집안이랑 헤어지길 너무 잘했다고 제가 관심 있었던 미국 변리사 자격 취득을 알아보는 게 어떻겠냐며 아예 미국으로 넘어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달 중으로 아예 언니가 마련해준 미국 집으로 넘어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저야 누구와 달리 아직 젊고 창창하니 누굴 만나든 그 인간보다는 더 좋은 사람 만나겠죠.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